함께 오마카세를 먹고 오빠 내가 계산했어 라고 하는 그런 여자. 성형을 하지 않고도 얼굴은 청순하면서 몸매는 볼륨감 있는 그런 여자. 지금 현재의 나보다 나의 잠재력을 믿어주고 내조해주는 그런 여자. 명품에 관심은 전혀 없지만 세련된 패션 감각을 가진 그런 여자. 친구들 편하게 만나라며 연락 안 해도 기다리지 않고 자기 집에서 일찍 자고 있는 그런 여자가.
미쳤다고 너를 만나냐. 나도 인생을 좀 즐겨봐야지. 김태희를 원하신다면 우크라이나로 가세요. 내전 중이라는 게 함정.